Morning everyone. Today is twenty-third of June, Wednesday, twenty twenty-one. Now five fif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위지윅 스튜디오, 위지윅 스튜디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위지윅 스튜디오에서는 한번 말씀을 드렸고, 저도 이제 조금 샀습니다. 근데 분할 매수 추가로 계속 더 살지 말지는 지금 요즘 조금 고민 중이거든요. 근데 위지윅 스튜디오가 나쁘진 않은데 최근에 이제 최근 급등했던 것도 있고 요즘 좋아 보이는 주식들이 너무 많아갖고 추가적으로 더 조금 더 살지 어떨지는 아직은 생각 중입니다. 근데요, 이 위지윅 스튜디오가 이제 어떤 분이, 어, 우리 여기 어, 제 방송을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걸 칠십 퍼센트 샀다고 그러는데, 위지윅 스튜디오가 좋습니다. 좋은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칠십 퍼센트 이런 비중으로는 사지 말아라. 제가 카카오가, 어, 좋다고 그냥 입이 침이 마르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저는 비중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됩니다. 그래서 물론 개인은 아주 좋을 때는 오십 퍼센트까지도 비중을 가져가는 게 가능하다고는 생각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왜냐하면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어떤 리스크가 있을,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리스크가 발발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모든 투자가 그렇지만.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아주 좋은 주식일 경우 이 정도가 바람직하다고 보는데, 예를 들어서, 어, 저희 같이 이제 운동하시는 분 중에 에, 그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거의 올인하신 분이 계신데, 셀트리온 예를 들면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주식이잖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조정을 굉장히 오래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좀 답답해 하시는데, 예, 사실 셀트리온은 소위 말하는 쌍끌이 주식 아닙니까? 그, 어, 미래 성장 동력이 확실하고 그 다음에 현재 실적이 뒷받침되는 이런 주식은 너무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뭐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두 개를 아주 탁월하게 갖춘 실, 기업은 한 뭐 다섯 개에서 열 개 이 정도거든요. 셀트리온 삼형제는 그 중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요즘 보십시오. 공매도한테 두드려 맞고 작전 세력한테 두드려 맞고 여러 가지 또 뭐 상속 문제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요즘 못 가고 있잖아요. 요즘 이제 조금 반등의 조짐은 보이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수급이 받쳐주지 않으면 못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저도 셀트리온 삼형제 주식은 웬만하면 안 팔라고 했었는데 도저히 너무 흐름이 답답해서 다 정리를 했다가 요즘 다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분할 매수를 쭉 하다가, 아, 제약이 더 나을 것 같아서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쭉 청산을 하고 셀트리온 제약으로 지금도 분할 매수 중이고, 그건 당분간 계속 할 거거든요. 왜냐하면 셀트리온 삼형제가 워낙 좋은 기업이니까요. 저는 그 중에서 뭐 세 기업을 골고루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전략을 펼칠 수 있지만 저는 셀트리온 제약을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전략을, 어, 편 거고, 그래서 위지윅 스튜디오는, 어, 칠십 퍼센트 투자는 안 된다 절대.
저는 이십 퍼센트, 한 십 퍼센트를 추천을 드리는데 본인이 꼭 하고 싶다면 이십 퍼센트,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팔아야 되는데 이거를 팔 때 또 위지윅 스튜디오가 또 주가가 오를 수도 있으니까 한 번에 팔지 마시고 한 며칠 단위나 아니면 일주일 단위로 십 퍼센트씩 팔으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십 퍼센트씩 팔아서 만약에 이분이 카카오가 없으신지 아마 위지윅이 칠십 퍼센트면 없으시겠죠. 카카오를 일부 좀 사시고 나머지는 뭐 기아라든지 엘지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주식을, 이거 말씀드린 대로 뭐 셀트리온 제약이라든지 쌍끌이 주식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왜 위지윅 스튜디오에서 자세히 말씀을 안 드리는 게 제가 바로 얼마 전에 일 편을 찍어서 거기서 뭐, 어, 대충 재무 현황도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재무 현황도 빚도 거의 없고요. 그 다음에 매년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일어나고 미래 성장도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위지윅 스튜디오도 규모가 작아서 쌍끌이 주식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두 개가 같이 받침이 되는 주식인데, 다만 첫 번째로는, 어, 이게 음, 시총이 아, 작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를 많이 가져가는 건 부담스럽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최근에 너무 많이 급등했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주식이어도 너무 많이 급등을 받으면 조정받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냥 지금 전고점하고, 어, 그렇게 많은 차이가 안 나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아마 손해가 나셨어도 아주 마이너스가 많이 나진 않으셨을 거예요. 조금 나셨으니까 지금이 빨리 갈아타는 적기다. 만약에 여기서 조정을 더 받, 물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조정을 더 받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이게 이 기업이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시총을 또 생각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최근에 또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래서 우상향 트렌드를 보는 건 중요한데 최근에 너무 급등했다면 이거는 물론 살 수는 있습니다. 아주 조금 사서 좀 재미있게 지켜보는 건 좋지만 칠십 퍼센트 이렇게 사서 들어간다는 건 리스크가 너무나 큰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저한테 상담을 좀 받으셔야 됩니다. 온 오프라인으로, 물론 제가 이제 주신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유튜브에서 상담을 해드립니다만, 좀 더 자세한 상담을 받고 싶으시면 저한테 문자나 카톡을 주십시오. 그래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제가 또, 어, 이분의 어떤 중요한 부분을 이분이 안 알려주셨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이분의 전략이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맞을 수도 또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하셔서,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십사. 뭐 돈도 안 받고 어차피 공짜인데 얼마나 좋습니까? 야, 이 링컨이 예, 온오프라인 막대한 시간을 투자해서 공짜로 상담을 해준다니 이 얼마나 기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조선일보 어제에 일단 경제면 기사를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첫 번째는 유가 치솟는데 전기요금 동결, 탈원전 뒷감당, 한전의 빚은 어떠냐 그런 얘기고요. 음. 오엘이디 티비 누적 판매량 올해, 올해 이천만 대 돌파할 때, 그러니까 LG 디스플레이 좋다고 말씀드리잖아요. 음. 월세 사는 천년 아홉 평방에 월 삼십일만 원 냅니다. 하위 이십 퍼센트 올리는 카드 캐시백, 매달 살림 적자인데 카드 팍팍 긁어라? 말도 안 되는 거죠. 바퀴보다는 발이다. 화성탐사 로봇 개가 맞는다. 중국 채굴장 구십 퍼센트 이상 폐쇄, 비트코인 팔 퍼센트 급락했다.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이나 하여튼 지금 이, 이, 이 코인 쪽은 여러분 쳐다보지 마십시오. 앞으로 십 년, 십오 년은 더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괜찮을 수 있어요. 자동차 아이티 업계 구십일조 쏟아부었는데 돈 먹는 하마된 자율주행. 그렇죠. 곧 나온다고 장담하던 무인 자율주행차 아직은 기술은 미완성. 기술도 무한, 미완성이고 법적으로 풀어야 될 문제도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차량 한 대 만드는데 삼억에서 오억 들고 기술 개발자 몸값만 일 년에 십일억 원. 지형지물 날씨 등 변수 많은데 현재 기술로는 동시에 처리 못해. 그렇죠. 안전성 문제로 시험 운행도 막혀있다. 효성하고 린데 세계 최대 액화수소 공장을 착공한다. 미 서부 이십 년째 가뭄 왜 냉각수 마구 쓰냐 비난받는 데이터 센터다. 데이터 센터는 우리나라가 참 좋은데요. 수백억짜리 미생물을 피부에 바이옴 화장품 전쟁이다. 얼음 정수기 칠 년 문제 청호 나이스가 이겼다. 특허 소송에서 코웨이에 승소했다. 와, 칠 년이나 걸렸군요. 현대차 보스턴 다이나믹스 인수를 완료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천오백 들여 엠알엔에이 백신 시설 짓기로 했다. 그리고 경북 영덕군 육십사 킬로미터 푸른바다 미각자극 대게 올여름은 맑은 공기 특별시. 야, 경북 영덕군 이게 뭐 강원도하고 좀 가까운 지역일 것 같은데 영덕 대게 유명하죠. 야, 여기 아름다운데요, 꽤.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English Shouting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일주일 동안 무료 참여가 가능하시잖아요. 아침 일곱 시하고 저녁 아홉 시에 본 수업이 있고 열 시에 발음 수업이 있는데 정말로 재밌으니까요. 꼭 한번 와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Speaking이 강해지는 영어. The market prices are too high. 시세가 너무 비싸다. 이런 얘기죠. 어, the market prices are expensive. 어, 라고 해서는 안 된다. 비싼다는 말을 할 때. 물건이 주어일 때는 아, expensive는 물건이 주어일 때 쓰도록 한다. 그래서 market prices는 어, 물건은 아니죠. 그러니까 the market prices are too high 그러는 거죠.
Julian, have you seen the, the house Sean bought last month? Yes, it's nice and spacious. Since visiting him, I've been thinking of buying a place of my own. I wish I could do, but the market prices are too high for me these days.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집을 꼭 한 채 사셔야 되니까 어, 이 주식으로 부지런히 좀 돈을 버시고 그 다음에 부동산에 묻어두면, 박세익 왜 전문가도 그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 의견에 저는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전략을 꼭 쓰면 좋, 좋고, 주식에서 번 돈은 불과 같아서 땅에 묻어두지 않으면 날아간다. 이거 상당히 맞는 말 같습니다. 아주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음. 이십 년간 상위 이십 퍼센트 코스피 종목은 항상 플러스, 우등생주 잡아라 이런 거고요. 또 칠만전자 외국인 기관 하루 육천억 순매도 했다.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저도 어, 조금 지금은 아니고 조금 더 있은 다음에 에, 아마 이재용 부회장이 사면되는 시점쯤 아닐까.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좀 곧 좀 전이겠죠. 그 사인이 분명히 나올 테니까요. 그때부터 아마 어, 그 뭐죠, 나눠서 분할 매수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 들어 인구 늘며 고용률 전국 이 위. 당진에 무슨 일이 있냐. 어. 당진이 아주 많이 좋아졌나 봐요. 음. 똘똘한 꼬마 빌딩 찾는 법 실전 투자스쿨로 오세요. 서울 한복판 육 년 임대 마치고 매각한다. 오피스텔 트윈시티 남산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은 또 주식 흐름이 어제 좀 많이 올랐어서 조정을 또 받을지, 오늘은 뭐 큰 폭의 상승은 아닐 것 같고 아주 소폭 상승할지 아니면은 좀 조정을 받을지, 음, 아주 좀 흥미롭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급적이면 소폭 상승이었으면 좋겠네요. 음. 코스닥은 어제 물론 아주 소폭 상승하긴 했지만, 어, 아주 거의 미미한 수준이기 때문에 오늘 조금 흐름이 좋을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조정받을 수도 있고요. 최근 많이 올랐으니까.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